한상혁 방통위 위원장 체제에 뭐 더 이상 어떤 일을 하게 두지 않겠다.
네.
그러니까 방통위를 다음번 방통위원장을 임명하기 전까지 불능 상태로 만들겠다. 그래서 최민희 의원도 임명하지 않고 있다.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그 부분 이제 여쭤보겠습니다. 최민희 방통위 상임위원 내정자 문제를 이제 어떻게 봐야 되나. 벌써 이제 임명을 한 지 40일이 넘었는데 시간 끌기라고 보십니까?
당연히 시간 끌기죠. 지금 그 자격이 되냐 안 되냐를 가지고 법제처에 이제 뭐 해석을 의뢰했다고 하는데 그건 그 국회에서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이 추천하면서 1차 자격 검증을 했고요. 그때 방통위 실무자들하고의 의견 교환이 있었습니다. 자격 요건이 문제가 없다. 그리고 저희들이 결정해서 국회의장에게 보고가 국회의장이 이제 본회의장 통과해서 보낼 때 그때도 국회 차원의 검토가 한번 있었던 거예요. 두 번에 걸친 자격 검토가 진행된 상태에서 국회에서 의결을 해서 보냈습니다. 그러면 대통령은 그거에 대해 자격 시비를 걸 게 아니라 즉각적으로 임명하도록 법에 돼 있어요. 대통령한테 국회가 추천한 위원이 자격이 되냐 안 되냐를 가지고 법제처에 의뢰하라는 권한을 주질 않았습니다.